주식은 인생 그리고 야생. 안녕하세요. 시크릿노트 대표 영웅 전차남입니다. 전차남 TV 보시고 영상 내용 좋다면은 꼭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 전차남의 인생 종목은 우리 구독자분들과 시크릿노트 회원님들을 위해서 전차남 TV에서만 매주 2선씩 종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보시고 투자에 참고하셔서 꼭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는 우리 회원님들께 스튜디오 드래곤이라는 종목을 추천드렸습니다. 근데 제가 이번 영상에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말씀드릴 종목은, 즉 추천드릴 인생 종목은 바로 3S라는 종목입니다. 폭염 수혜주로 분류가 되는 종목이고요. 그렇다면 왜 이 3S를 이번 주 인생 종목으로 가지고 왔는지 한번 말씀드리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3S 같은 경우는 1991년에 설립된 이 반도체 웨이퍼 캐리어, 박스와 냉동 공정 열량계, 그리고 환경설비 전문업체입니다. 그리고 추천 사유 같은 경우는 바로 폭염입니다. 2018년 정말 더워 죽는지 알았죠. 2018년 여름 다들 기억하십니까? 대한민국 자체가 말 그대로 불구덩이, 즉 뜨거웠던 계절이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역시나 몸에 열이 많아서 진짜 작년 여름 보내는데 진짜 더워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이 올 여름 역시 작년 못지않게 아주 뜨거운 대한민국이 될 거라고 벌써 전망을 하고 있고, 지방에서는 작년 여름보다도 한 달이나 더 일찍 폭염주의 경보가 울렸죠. 폭염 수혜주로 분류되는 몇몇 종목들이 시장에서 상승이 나오고 있고요. 정말 지금 저도 벌써 걱정이 됩니다. 작년 여름을 겨우 견뎠는데 올 여름은 어떻게 견디나 벌써 걱정이 되는데, 저 말고도 올 여름 어떻게 견디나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 정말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주 인생 종목으로 스튜디오 드래곤에 이어서 3S라는 종목을 가지고 오게 되었고요. 이 말로만 들어서는 정말 3M 테이프, 3S 무슨 테이프 만드는 회사 추천하나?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하지만 3M이 아니라 3S입니다. 네이버에 검색하면은 3S 코리아라고 나오는 종목이고요. 이 3S 같은 기업에 대해서, 즉 3S 코리아에 대해서 더 자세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3S 같은 경우는 냉방, 난방 능력을 측정하고 이 실내외 기기 조합의 적합성과 그리고 내구성, 그리고 실용성 등 이 측정 장치인 칼로리 메타를 생산 공급하고 있습니다. 즉 냉동 공조기에는 칼로리 메타가 없어서는 안 되는 건데요. 이 칼로리 메타를 생산 공급하고 있고, 이 칼로리 메타라는 게 원래 이게 수입만 가능했던 겁니다. 네. 근데 이 3S 코리아, 즉 3S가 국산화에 성공해서 국내 대기업인 네, 누구나 들어도 다 알만한 대기업인 삼성, 그리고 LG, 그리고 위니아, 그리고 만도 등의 납품까지 하고 있답니다. 삼성도 에어컨 만들고 LG도 에어컨 만들고 대유위니아도 에어컨 만들고 만도도 에어컨 만드는 거 아시죠? 근데 여기에 필수로 들어가는 칼로리 메타를 3S, 즉 3S 코리아만 단독 공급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즉 칼로리 메타 생산 기업으로는 얘가 1등 독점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3S 같은 경우가 없다면은 삼성에서 에어컨 만들거나 LG에서 에어컨 만드는데 제약이 있다고 보는 거죠. 자, 추천 사유를 좀 정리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폭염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칼로리 메타예요. 네, 그리고 세 번째로 더 말씀드리면은 지금 시장에서 상승 나왔던 종목 파세코, 폭염 수혜주로 분류가 되었던 파세코, 신일산업 등이 상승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 대유위니아 같은 경우도 역시 시장에서 분류가 돼서 먼저 상승이 나왔죠. 하지만 이 3S 6월 5일 종가 기준으로 봤을 때 2,600원입니다. 엄청 싸요. 정말 종목을 팔러 나온 사람 같은데 엄청 쌉니다. 그리고 시장에서 아직 상승 나오지 않았고요. 가열된 종목 사실 겁니까? 후발주 사실 겁니까? 저는 후발주로 3S가 크게 간다고 봐서 인생 종목으로 가져왔고요. 자, 추천 사유까지 말씀드렸으니 이제는 우리 매수가 밴드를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예, 3S 코리아인 3S 매수가 밴드는요, 2,650원. 네, 2,650원 꼭 기억하세요. 네, 금일종가 2,600원입니다.
Shutterstock Music.
2,650원에서 2,550원. 네, 매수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 목표가 같은 경우는 1차와 2차, 3차로 좀 구분 짓겠습니다. 이 목표가 같은 경우는 매수가 대비해서 10%로 잡겠습니다. 2,800원에서 2,900원.
Shutterstock Music.
네, 목표가는 2,800원에서 2,900원입니다. 1차 목표가. 그리고 2차 목표가 같은 경우는 3,000원에서 3,200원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3,000원에서 3,200원. 그리고 3차 목표가 같은 경우는 3,300원에서 3,500원까지 보도록 할 거고요.
Shutterstock Music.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가 있다면 당연히 손절가도 있어야겠죠. 손절가 마이너스 7%인 2,350원, 네, 부근으로 세팅해서 우리 이 전차남 인생 종목인 3S 코리아, 즉 3S 매매하는 데 있어 리스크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시장 같은 경우가 네, 정말 전일 새벽에 미국 FED 의장인 파월 의장의 금리 인하 네, 시사 발언으로 인해서 나스닥이 상승 나왔습니다. 나스닥 상승으로 우리나라 증시도 장 개장 때부터 휴일 바로 전일인데도 불구하고 갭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하지만 역시나 외국인이나 기관은 매도세로 유지를 하고 개인만 사는 시장이었습니다. 근데 그 개인도 저번 주에 폭락장 나왔을 때 대량으로 매수했기보다도 조금 조금씩 매수해서 좀 지루한 장의 모습을 보여주었죠. 앞으로도 이 시장은 변동성이 클 것으로 저는 예상이 됩니다. 남은 6월 같은 경우도요. 이럴 때 우리 전차남TV에서 추천드리는 인생 종목이랑 인생 종목에 보시고 투자에 꼭 참고하셔서 성공 투자 하시는 우리 전차남 회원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차남의 인생 종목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